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연습하는 거야? 아니면 찍는 거야?
아니, 진짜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쉬시는 날 나오셔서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 연휴에 쉬시지도 못하고 이렇게 나와서 촬영해 주시니까 저희가 더 감사하죠.
그렇죠? <laughs> 네, 그럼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대표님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또 이 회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저는 폴리마린 대표 정만기라고 하고요. 저희가 폴리마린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페가 있어요. 카페에서는 카페지기 피카소 72라고 합니다.
카페 이름은 어떻게 되나요?
카피스토리라고 하는 카페지기입니다. 네, 그리고 저희 회사는 2017년도에 처음 시작을 했고요. 이제 작은 카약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카약에 다는 소형 모터들, 그리고 카약에서 바로 넘어갈 수 있는 이제 소형 보트들까지 저희가 이제 사업을 좀 키워왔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PE 보트인 폴리크래프트, 호주의 폴리크래프트랑 뉴질랜드의 리버보트를 수입하면서 이제 소형 보트 라인업을 구축을 했고요. 그 소형 보트에 달 수 있는 선외기 엔진, 그리고 GPS 모터, 어군 탐지기 등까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폴리마린에는 제품군이 아주 다양하네요. 지금 말씀 중에 소개하시면서 PE 보트, 폴리크래프트 리버보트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PE 보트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네, 보트를 만드는 재질은 뭐 다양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중점적으로 PE 보트 전문 회사, 그래서 PE에 관련된 보트들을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PE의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첫째로 무게가 가볍습니다. 가볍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플라스틱, PE라는 거는 이제 플라스틱을 얘기를 하는데 플라스틱 비중이 낮아서 물보다도 가벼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절대 물에 가라앉진 않습니다. PE는 폴리에틸렌이라고 하는데 이제 물에 가라앉지 않는 재질이고 불침선 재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큰 강점이 있고, 또 한 가지는 PE 자체가 내충격성이 아주 강해서 뭐 어떤 바위에 부딪히거나 뭐 아주 강한 충격에도 깨지거나 부서지지 않습니다.
저 그 영상 본 것 같아요. 막 해머로 때리고 양쪽에서 지게차로 미는데도 깨지지 않던 그 보트가 이 보트인가요?
네네. 네네. 바로 폴리크래프트 홈페이지에 가시면 그런 영상, 테스트하는 영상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에서만 보던 보트를 실제로 이렇게 볼 수 있네요.
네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라고 하면 지금 이 폴리크래프트는 이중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제 지금 보이신 이 뒤에 있는 게 이제 폴리크래프트라고 하는 PE 보트인데 이 바닥면이 하나 있고 그 위쪽에 면이 하나가 더 있어서 가운데 공기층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라이딩을 할 때, 배를 운행을 할 때 큰 파도나 너울을 만나면 큰 충격이 계속 부딪히게 되는데, 그 충격을 중간에 공기층이 있어서 흡수하기 때문에 큰 충격을 안 받고 아주 편안하게 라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충격을 완화시켜주죠. 중간에 공기층을 통해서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플라스틱이라고 하면 이제 여러 가지 걱정을 하시는데, 햇빛에 빛이 바래지 않느냐, 아니면 햇빛에 오래 있으면 밖에 계속 세워두고 그러면 이 플라스틱이 딱딱해져서 깨지거나 그러지 않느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그런 걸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폴리크래프트를 만드는 재질은 그 해양 폴리에틸렌, 해양용으로 만들어진 폴리에틸렌 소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런 햇빛에 발하거나 산화돼서 딱딱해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실제로 폴리크래프트 회사의 전신은, 호주 폴리크래프트라는 회사는 물탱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호주의 그 뜨거운 열에 옥상에 몇십 년 동안 버텨야 되는 그 물탱크를 만드는 재질로 만들기 때문에 햇빛에 발하거나 산화되지 않는 그런 성질의 아주 좋은 재질로 만들어지는 폴리크래프트입니다.
지금 PE 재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는데 말씀 중에 깨지지 않는 장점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 깨지지 않는 장점이 있으면 이 보트를 보수하는데 굉장히 쉬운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거겠네요.
네. 네. 깨지지는 않지만 이게 이제 탄성이 있기 때문에 깨지지 않습니다. 깨지지 않는데 스크래치가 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안에 좀 이렇게 긁혀서 헤일 수는 있는데, 헤이거나 아니면 뭐 드릴로 구멍을 뚫었는데 그걸 메꾸고 싶다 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저희가 PE 전용 용접봉이 있고요. 열풍기로 녹여서 그 헤인 부위에 용접봉을 이용을 해서 대고 같이 녹여주면 자기 살처럼 옛날 원래 자기 살처럼 이렇게 달라붙게 돼 있습니다. 그럼 완벽하게 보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수하기에도 아주 편하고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오, PE는 아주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네요. 그러면 대표님, 지금 보트에 여러 가지 재질이 있는데 그 여러 가지 재질 중에 대표님이 특히 PE 재질을 선택하신 어떤 계기가 있으셨을까요?
일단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는 이제 카약으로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카약의 모든 재질은 PE입니다. 폴리에틸렌. 같은 재질입니다. 지금 카약 만드는 재질이랑. 그래서 유지보수가 일단은 쉬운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PE 같은 경우에는 100% recycle이 됩니다. 100% 재활용이 되는 친환경 재질이라서 제가 아주 그쪽에 아주 큰 공헌을 할 수는 없지만 환경을 지키는데 아주 유용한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통은 보트를 만드는 재질 중에 알루미늄도 있고 유리섬유로 된 FRP라는 재질도 있는데, FRP 같은 경우에 뭐 오래 쓰고 나면 나중에 폐선 조치할 때 산업 폐기물이 되기 때문에 폐선을 할 때 큰 돈을 내고 폐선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있고, 알루미늄은 뭐 아시다시피 재활용은 됩니다. 똑같이 PE처럼 재활용은 되는데 이제 녹일 때 많은 아주 강한 열이 필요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량이 좀 많아요. 그러나 이제 PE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의 50%밖에 안 되는 열로 녹일 수가 있기 때문에 탄소 배출량이 적다는 거죠. 그만큼 보트를 만드는 재질 중에서는 가장 친환경적인 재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환경에 관심을 가져주시니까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대표님이 이렇게 친환경적인 재료인 PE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셔서 저도 앞으로는 PE 재질을 가진 보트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신 김에 뒤에 있는 보트가 아까 PE 보트라고 했는데 PE 보트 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그럴까요? 지금 뒤에 보이시는 제품이 폴리크래프트사에서 만든 폴리크래프트 480 쿠디라는 제품입니다.
쿠디요? 480 쿠디라고 말씀하셨는데 480은 보트의 길이라는 걸 알 수 있겠는데 쿠디라는 단어는 생소한데 쿠디는 어떤 걸까요?
네, 맞습니다. 예. 아, 이제 보트의 모양에 따라서 이제 분류가 되는데, 보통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우리 센터 콘솔이라고 해서 운전석이 가운데 있는 그런 콘솔 제품들이 있고, 이제 쿠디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앞에 이제 덮개처럼 이렇게 있잖아요. 뭐, 예, 하우스 타입이긴 한데 이제 비 오거나 그럴 때 잠깐 잠깐 들어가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런 게 이제 확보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작은 하우스 타입으로 돼 있는, 반하우스 타입으로 돼 있는 이런 제품을 쿠디라고 명칭을,
아, 그렇군요. 저런 형태의 보트를 쿠디라고 하는군요. 하우스 타입하고 비슷하지만 하우스 타입은 다르게 반하우스 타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네요.
반하우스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죠. 예.
그러면 480 쿠디 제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고 480 쿠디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폴리크래프트 480은 길이는 말씀하신 것처럼 4m 80cm고요. 폭은 2m 15cm 정도 나옵니다. 예, 같은 사이즈에 비해서 폭이 아주 넓고요. 그리고 무게는 540kg. 이 크기에 비해서 무게는 적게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작은 선외기 엔진으로도 출력이 나오는 그런 제품입니다. 워낙 가볍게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적정 마력수는 뭐 60마력에서 90마력까지 쓸 수가 있고요. 지금 보통은 이제 90마력 이렇게 달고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요거는 지금 현재 6인승으로 저희가 안전검사를 받을 수가 있고요. 6인 정원으로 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트를 소개하시면서 보트의 무게가 가볍다고 하셨는데 보트의 무게가 가벼우면 저희 짧은 소견으로는 조금 이제 통통 튀는 느낌이 있지 않을까 걱정도 되거든요.
네.
보통 저희가 미국 보트는 무게가 무거워서 파도를 이렇게 째고 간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 가벼우면 사실 이제 선핵이나 이런 거 작게 쓸 수도 있고 연료 소비도 적어서 좋은 것도 있지만 가벼운 게 통통 튀는 느낌을 주지 않을까? 이것도 살짝 걱정이 되는데 대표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480 같은 경우에 소형 보트로 분류가 돼요. <clears throat> 소형 보트들은 어쩔 수 없는 구조예요. 이게 다 접을 수 없어요. 이제 무게 가벼운데 열 효율도 좋은데 눌러서 째고 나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물을 가르고 나가는 정도지, 째고 나간다는 거는 저희가 한 2톤, 3톤 이상 되는 배들이 이제 작은 너울에 째고 나갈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아무래도 엔진도 같이 커지겠죠. 뭐 300마력, 뭐 250마력, 300마력 되는 사용을 해야 되는 그 무거운 배들은 어느 정도 뭐 잔너울을 째고 나가지만 얘는 물 위에 떠서 갈 수는 있죠. 그거 다 접을 수는 없어요. 소형 보트는 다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롤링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롤링을 잡아줄 수 있는 이 보트만의 특별한 디자인이 있을까요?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 건데, 이제 폴리크래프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영상들을 보면 이제 호주에서 제일 먼저 설명하는 부분이 뒤쪽이거든요. 제가 뒤에 넘어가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표님이 이제 보트를 하나하나 보면서 설명해 주시겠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아까 이 보트의 롤링을 잡아주는 폴리크래프트만의 특별한 디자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해 주시겠다고 합니다.
이 뒤쪽에 오시면 이 후미에 가장 바깥쪽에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네.
양쪽에 여기서 중간까지 이 양쪽에 요 킬 역할을 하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요게 아무래도 이제 아주 작은 것 같지만 이 롤링을 잡을 때 아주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폴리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뭐 450, 480, 530 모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롤링이 아주 탁월한 성능을 나타내고 있고요.
네. 그렇군요.
뒤에서 이렇게 보시면 생각보다 이게 450, 480 배인가 싶을 정도로 폭이 굉장히 넓습니다.
네.
처음에 폴리크래프트를 보시는 분들은,
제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렇게 넓어요 싶을 정도로 아주 광활한 넓이를 가지고 있죠.
그러게요. 아까 넓이가 2m 15라고 말씀을 하셨나요?
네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2m 15보다 넓이가 넓어 보여요.
제가 한번 올라와 볼까요? 특히 콤비 보트를 운영하셨던 분들이 보시면 와, 이렇게 넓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폭이 넓고요. 폭이 제가 이렇게 걸었을 때 세 걸음 정도 갈 수 있는 넓이가 돼서, 우리 낚시를 할 때 이쪽에서 한 명, 이 앞쪽에서 한 명, 이 뒤쪽에서 한 명 해서 총 4명이 아주 편안하게 낚시가 가능한 넓이가 나옵니다.
그러게요. 폭이 생각보다 굉장히 넓습니다.
이쪽으로 올라오셔야 제가 <laughs> 설명을 드리는데, 이쪽으로 한번 넘어오실까요?
아, 네. 네. 아, 대표님 너무 잘생기셔서 제가 넋을 놓고 보다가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대표님 손잡아 주시면 너무 작을 것 같은데요?
네.
제가 혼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타셨으니까 이 뒤에부터 다시 설명을 할까요?
네.
양쪽에 보면 여기가 live well, 그 생미끼를 저장할 수 있는 장소가 양쪽에 있고요.
네. 네. 네.
있고 로드 홀더, 뭐 낚시보트이기 때문에 로드를 꼽을 수 있는 로드 홀더가 양쪽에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여기 의자입니다. 의자. 의자를 이렇게
되게 간단하네요.
펴서 놓을 수가 있고, 이렇게 놨을 때 4명이 충분히 앉아서 갈 수 있는
네.
그 사이즈가 나오고요. 이 안쪽은 배터리나 이제 수납 공간으로
굉장히 넓은데요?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쪽을.
그리고 앞쪽에 중간에도 로드 홀더가 양쪽에 두 개씩 있어서 뭐 4명이 낚시할 때 로드 거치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
네. 대표님, 그러면 이 배는 지금 연료통이라고 하나요?
네네.
그게 내장되어 있는 보트 맞나요?
네, 연료통이 내장되어 있고요. 72리터 통이 내장되어 있어서 주유는 trailing에서 가서 요쪽에 보시면 주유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주유구를 여기에다 꼽아서 주유를 하시면 됩니다. 자동차랑 똑같이. 네.
그리고 지금 운전석하고 조정, 두 개가 의자가 그렇게 있네요.
예, 이렇게 회전할 수가 있어서 낚시하다 밥을 먹거나 그럴 때 앞에 아이스박스에다 올려놓고 아주 편하게 둘러 앉아서 식사를 할 수도 있고 뭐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그런 공간이 되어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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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옆에 사람이랑도 이렇게 편리할 수 있도록 공간이 충분하네요.
아, 그럼요. 예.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builder's plate라고 해서
네. 아, 이게 뭐죠?
예, 여기 호주에서 만들었다는 그 명패고요. 여기 이제 시리얼 넘버가 적혀 있고 최대 max로 90마력까지 달 수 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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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175km까지. 그리고 6인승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고요.
네, 네.
토탈 무게가 715kg까지 물건을 적재할 수 있다는 표시입니다.
아, 네, 네.
호주에서 직접 만들고 있고요.
아, 그러네요. 보통 이제 어디서 설계는 했고 만든 건 중국이다, OEM 생산한다 하는데 얘는 그러면 호주에서 완전히 생산이 돼서 오는 건가 보네요.
네, 맞습니다.
네.
100% 호주 생산이고요. 호주에는 워낙 많은 보트들이 있는데 PE 보트 중에서는 폴리크래프트가 단연코 1등의 자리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안쪽 실제로 저희가 낚시하러 갔을 때 소나기를 만난 적이 있어요.
네.
근데 이런 이제 공간이 없으면 뭐 비를 다 맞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오다가 그래서 만약에 이제 가다 소나기가 온다. 그럼 이 안에 한 3명 정도는 들어가서 비를 피할 수 있는 공간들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앉아주시면 느낌이. 오! 아, 되게 작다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그런 위급한 순간에 잠깐 비를 피하거나 이러기에는 충분한 공간이 되겠네요.
네네. 이 안쪽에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고요.
네.
그리고 바닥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네. 꽤 크네요, 생각보다.
양옆에.
그 대표님, 제가 지금 봤는데, 여기에 이 공간은 뭘까요?
요거는 창문이고요.
네.
이렇게 열립니다. 열려서 앞으로 나갈 수도 있고요.
아, 네.
GPS 모터를 앞쪽에 설치를 했을 때 여기서 내리고 올리고 할 수 있는 용도를,
근데 거기서 충분히 낚시를 할 수 있겠는데요?
예, 맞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 여기에서 <clears throat> 한쪽에 이렇게 걸터 앉아서 이제 낚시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네. 저 같은 사람은 그런 공간이 더 나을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 배에 나갔을 때 이게 출렁거리면.
그죠? 이렇게 사방에서 잡아주니까 그런 장점은 있죠. 다시 나가겠습니다.
여기에도 그늘막이나 이런 걸 설치를 할 수가 있을까요?
예, 보통 이제 비미니 top이라고 해서 여기서 설치해 놓으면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그늘막을 만들어 드릴 수는 있죠.
아, 네, 가격을 여쭤봐도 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이 폴리크래프트 480 같은 경우에는 선체 가격만 2,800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엔진을 90만 원 달았을 때 저희가 할인을 넣으면 한 4천 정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 근데 제가 지금 보트 위에 올라와서 보고 조금 의아한 부분이, 얘가 재질이 PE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 근데 지금 보트에 이음새나 연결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왜 그렇죠?
요거는 이제 보트를 만드는 제작 과정, 뭐 공정에서 나오는 건데요.
네.
지금 이 PE 보트 같은 경우에는 장치 산업이에요. 이 roto molding 방식이라고 해서, 예, roto molding이라고 해서, 이 지금 480 보트보다 더 큰 금형이 있습니다.
로토 몰딩이요? 아, 네.
금형을 만들어서 그 안에 PE 소재, 가로되어 있는 PE 소재를 붓고, 이 PE 소재가 녹으면서 벽에 붙어야 되기 때문에 공중에서 360도 돌리면서 계속 성형을 합니다. 열을 주면서. 그러다 보면 이제 그 안에 가루들이 벽면으로 이렇게 붙겠죠. 붙으면서 이제 고착이 되는 건데, 그렇게 해서 충분한 시간을 두고 360도 회전을 시키다가, 몰드, 이제 금형 뚜껑을 열면 요 모양 그대로 쏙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한 번에 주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뭐 용접 자국이라든가 이런 게 없어요.
아, 하나로 구워져서 나오기 때문에 이음새나 용접, 그러니까 이음새나 이런 게 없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더 강할 수도 있는 거죠. 우리가 FRP나 알루미늄 같은 경우에는 다 붙여서 만들잖아요.
네. 네.
그런데 지금 PE 같은 경우에는 붙인 자국이 없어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튼튼하다고 할 수가 있죠.
혹시 이 배에 그러면 한 가지 더 질문, 저희 나라 분들은 시 위주로 많이 나가시다 보니까 어창이 많이 필요하시다고 느끼시는데 혹시 이 배에는 어창이 따로 있을까요?
네. 네네. 원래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몰딩을 할 때 어창을 계획하고 만든 몰딩이 아니기 때문에 어창이 실제로 달려오는 건 없고요.
네. 네.
저희가 지금 제작을 하고 전문 업체에 맡겨서 제작을 하고 있는데, 요 이제 의자하고 의자 사이에 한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그 어창을 현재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제작을 해서 아마 저희가 2월 말에 경기국제 보트쇼 갈 때는 여기다 장착을 하고 갈 겁니다.
네.
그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어창을 제작해서 만들어주시면 어창이 있는 보트로 저희는 보트쇼에서 만날 수 있겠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의자의 형태도 지금하고는 조금 다른 형태로,
예, 요 부분이 잘라질 겁니다. 요 가운데 어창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그러면은 이제 어창 부분도 해결이 돼서 소비자분들께서 아주 만족스러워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대표님 지금 내려와서 제가 보트의 성형을, 선체를 보고 있는데, 옆에서 봐도 너무 예쁜 보트입니다.
네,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지금 이렇게 PE가 이렇게 꺾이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요게 그냥 뭐 디자인을 위해서 꺾었다기보다도 이게 한 번씩 꺾이면서 강도가 더 튼튼해지거든요.
네.
그냥 평자로 돼 있는 것보다 한 번씩 꺾으면서 PE 들어가는 양이 그쪽에 몰리기 때문에 훨씬 더 튼튼한 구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렇군요. 이게 그냥 저는 모양만 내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고 생각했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 앞쪽에 보호 쪽도 보시면 동급 사이즈에 비해서 보호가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뭐 실제로 요거 이제 사용하시는 선주님은 그 동해 뭐 대방어 잡으러 가고 뭐 거제도 쪽에 그 빅게임하러 다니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충분할 정도로 보호가 높고 물이 안 튀기 때문에 네, 그런 정도로도 많이 쓰시죠.
대표님 오늘 이렇게 쉬시는 날 나오셔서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폴리크래프트 480 쿠디라는 제품에 대해서 잘 알 수 있었고요. 더불어 PE 재질의 보트에 대해서 관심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였습니다. 이번 영상은 새로운 방식으로 해보겠다고 인터뷰 형식으로 해봤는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 미숙한 부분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친환경적이고 튼튼하고 안전한 폴리크래프트 480 쿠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폴리마린으로 놀러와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